Flirting하지 마세요. 그러고 보니까 스파를 안 찍었네.
응?
거기 되게 괜찮.
어, 받았어요. 저 자드니에 왔거든요. 근데 저를 생각하면서 이걸 개발하셨대요. 바질 버터? 미쳤어. 감사합니다. <laughs> 완전 수채화 같아. 그치? 나 이 바지 좋아. 음.
바지 예뻐?
아, 예뻐.
예쁘게 나와?
응. 아, 흰색? 밥 안 먹었다고 하니까 선생님이 이거 주셨어요. 필라테스 시간이 아직 남아가지고 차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비가 엄청 많이 와요. 약간 핑크 레드기 있는 머리로 했거든요. 근데 약간 제가 염색을 진짜 오랜만에 했어요. 한 이 정도 머리 새, 새 머리인 것 같은데 여기가 진짜 잘 들고 이 아래는 머리를 감을수록 색이 맞춰진다고 하더라고요. 운동 끝. 우이랑 효, 효은이 만났어요.
나는 왜 이렇게
<laughs> 저희 라면 먹으려고 했는데 여기 고기 팔길래 <laughs> 갑자기 고기 먹으러 왔어요.
그, 그. 되게 놀란 것 같아.
우와.
내가 저 언니 올 때까지 빨리 말해줘야 되는데 이러면서. 아, 내가 김가루 눈이에요. 아, 일어납니다.
야야야, 에이모님 맛있게 볶아주세요.
뭔가 줄게. 좀만 기다려잉.
예. <laughs> 찍어도 되냐?
해머 이거 몇 개 볶은 거예요?
영어 비밀이지. 이거 알려줄 수가 없지.
아, 몇 인분인 것도?
안 되지, 안 되지.
안 돼?
어, 그냥 주는 대로 먹어.
좀 이쁘게 하지.
야, 진짜 맛있겠다, 근데. 와, 미쳤다.
어.
어, 예쁘다. 어, 언니 잘 나와요. 어, 이거 김치는 넣어주세요.
이게 색이 너무 예쁘고 패키지가 이뻐가지고 한번 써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받자마자 이렇게 반신욕을 하러 들어왔습니다. <laughs> 얼굴에도 사용할 수 있고 바디에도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나는솔로 엠씨가 됐잖아요. 그래서 내일 첫 촬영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내일 새벽에 일찍 나가는데 어제 맥주 한 잔을 해가지고 좀 붓기가 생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좀 뺄 겸 집 옆에 뛰는 곳이 있어가지고 좀 뛰다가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스트레칭 좀 하고 그러고 샤워하고 자면 될 것 같아요.
넘겨주세요. 흉부 길게 뻗어내고 허벅지 안쪽과 옆구리가 스트레칭 될 거예요. 자세 유지. 하나, 둘, 가슴 열고 셋, 여덟, 아홉, 열. 등 사이 조이면서 팔 등 뒤로 크게 원 그렸다가 다시 귀 위로 가져옵니다. 상체 숙여서 시선 무릎 보고 양손 다리 위에 포개놓은 상태에서 세배하듯이 상체 깊게 숙여볼게요. 옆구리와 뒷구리가 스트레칭 될 거예요. 자세 유지. 하나, 둘, 셋. 이마 정강이 가깝게. 넷, 다섯, 여섯, 엉덩이 누르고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 너무 힘든 게 뭐냐면 어제 새벽 한 세 시쯤 잠들었나? 네 시쯤 잠들었나? 그래서 진짜 한 시간 자고 나갔거든요. 진짜 너무 너무 힘들어요. 꿈속인 줄 알았어 오늘. 어제 되게 개운하게 운동도 하고 땀 빼고 집에 와서 스트레칭하고 목욕하고 그러고 싹 자려고 했는데 잠이 안 들었지 뭐예요. 눈이 막 이렇게 말똥말똥해가지고 촬영을 더 잘했어야 되는데.
요걸로 충전을 좀 할까? 저는 지금 배가 너무 고프고 오늘 밥 먹고 진짜 바로 자야겠어.
저 옥순 받았어요, 옥순. 이렇게 티셔츠 옥순 주셨고요. 음. 옥순. 솔로. 나는 솔로. 짜자잔. 짠! 요거 제 친구가 선물로 보내줘가지고 보여드리려고요. 동전 지갑을 좀 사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짠! 요걸 선물로 사줬어요. 이렇게 안에다가 동전을 이렇게 넣어 다니고 가방 같은 데다가 요거를 이렇게 달고 다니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요런 가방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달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계산할 때 꺼내가지고 사용. 이렇게 포인트도 되고 좋더라고요. 이렇게. 아무튼 오늘 펄이 또 만나기로 했는데 <laughs> 화장 끝나고 요거 뿌려야 되는데 이 머리에 뿌리는 이거 뿌렸어요. 세 번이나 엄청 강력하게 팡팡팡 이렇게. 어? 뭐지? 나 너무 시트콤 인생 아니야? 힘들어. 서비스로 주셨어요. 이렇게 입었습니다.
올려야겠구먼.
오.
언니 육수.
저는 이거 시켰어요.
오, 역광이 잘 나와요?
어, 너 거기서 해봐봐. 군몽이라는 데 왔어요. 군몽. 약간 이거 이렇게 생긴 옷이거든? 이렇게?
음, 완전이다.
약간 타잔이라고 하던데?
맞아. 얼마나 맛있을지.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Shrimp crostini. 오, 딱 이렇게 두 개만 나와서 좋다.
길게 좀 예, 처음에는 빵에 올려서 드시는 식으로 서브를 하다가.
리츠카르트. 알배추 뭐였지?
첫 점은 한 입보다 좀 크게 써셔서 완전히 적셔서 한번 드셔보세요.
어,
그럼 나쁘지 않고, 두 번째는 감태 버터입니다. 요거 살짝 발라서 두 번째 점 발라보시고, 느끼하면 오이지 아니면 토장 요거 느끼하시면 드시면 됩니다.
돼지 감자 튀김? 음,
어, 진짜 호강하네.
음, 진짜.
먹어볼까? 맛있을 듯.
어, 감자야, 감자.
오늘 아까 갑자기 감자튀김 먹고 싶었는데.
어, 진짜? 오, 뜨겁다. 김, 김.
이거 선물 받았어요. 화이트 와인인데 기블리 지역에서 나오는 와인이래요.
그래서 요거를 강남에서 한대요. 그래서 바질을 직접 갈아가지고 맥주랑 같이 효고랑 같이 입히는 생맥주.
아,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 우리 오늘 선물 많이 받는다, 그지?
음, 너무 언니 덕분에 지금 입술이 없어서.
<laughs> 그니까. 아니야, 예뻐. 룸으로 돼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서 포장.
아, 네.
저희가 네, 포장이 따로.
먹고 갑니다. 맛있었어요.
과일 같다.
과일, 자몽 약간 이런 느낌인가? 냄새 좋아.
이거 한국 브랜드예요?
네, 맞아요. 이거 두 개 좋은 것 같아. 어, 이것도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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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바이레도 향이다. 내가 오늘 얼굴에 뿌린 거. <laughs> 이거 완전. 이거, 이런 것도 인기 많거든.
어, 음, 어, 어, 어.
알지? 이 향 알지?
어. 펄에 향수 사러 왔어요. <laughs> 귀여워.
코가 마비되는.
그러니까 마비됐어. 밖, 밖에서 한번 맡아보고 와세요. <laughs> 근데 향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거, 이거 들고 나와서 맡아보자.
넘어진다, 넘어진다. 조심. 플러팅하지 마세요. 사귀어줄 거 아니면 플러팅하지 마세요.
제가 내일 일본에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방을 싸고 있어요. 내일 들고 간 가, 들고 갈 가방도 챙기고, 그리고 이제 짐 제대로 이제 정리를 하려고요. 막상 가려고 하니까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일단 제가 Lookast에서 그 옷 선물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 착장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는 제가 데이 투 때 입으려고 이렇게 빼놨습니다. 요거를 제가 한번 입어봤는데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 치마 핏이 진짜 너무 예쁘고, 그 요즘에 요즘 짧치 많이 입는데 어, 좀 힙한 거 말고 요렇게 좀 단정하면서 좀 요즘 스타일로 입고 싶으신 분들, 이거 재질도 완전 좋고 이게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색깔도 남색이라서 저는 진짜 너무 좋았거든요. 남색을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요거랑 이렇게 티셔츠, 이 티셔츠랑 완전 세트바리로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요런 그로브의 양말을 신고, 그 다음에 이제 신발, 제가 좋아하는 신발 있거든요. 그 신발 신고 그렇게 너무 예쁠 것 같아. 여러 가지로 챙기고 있는데, 일본이 또 요즘 한국도 많이 덥지만 덥다고 해가지고 자외선도 많을 것 같아가지고 요, 요런 모자 한번 챙겨봤어요. 이렇게 등등등 챙기는데 캐리어 진짜 큰 거 들고 가가지고 널널하게, 그래서 뭔가 쇼핑을 하게 된다면 많이 사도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많을 것 같아요.